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아멘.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서 그때까지 두 손 높이 들까요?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 하나님의 나팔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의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리. 무덤 속에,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들 아멘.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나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기다리게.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내 영혼의 그윽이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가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도리사. 아멘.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나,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누구냐 안식일세. 아멘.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는 주의 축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아멘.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 아멘. 두 손으로 들까요? 아멘. 평화 주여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아멘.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평화 평화로다. 한번 더 부르겠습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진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랴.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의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많이 오셔서 감사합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고해라, 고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일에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어려운 환경이 우리를 엄습해 오고 또 어떨 때는 남편도 죽고 가족의 뿔뿔이 흩어져야 되는 이런 위기 상황에 있더라도 엄마가 있으면 튼튼합니다. 만일에 엄마가 없으면 아마 이 가정이 어떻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엄마가 있으니까 가정의 대를 꾸려가고 있습니다. 큰 빚을 졌기 때문에 아들 둘을 종으로 노예로 데려가려고 하는 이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래서 이 사모님이 자기에게 처해져 있는 상황을 하도 답답하여 남편의 스승이었던 엘리사에게 찾아가서 자기의 고민거리를 낱낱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어쩌면 이렇게 말하는 이 상황이 나와 여러분의 현실입니다. 저 멀리 있는 얘기가 아니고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또 실천해야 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초월하신 분입니다. 어려운 환경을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어보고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십시오. 그러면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성경 가운데 한 단어가 있습니다. 일 절 중간쯤 보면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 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집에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빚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빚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지만 빚을 갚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 두 아들을 종으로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이런 위기 속에 있는 이 사모님이 엘리사 선생님에게 찾아갔는데 제가 오늘 여기에 점을 하나 찍으려고 합니다. 무슨 점이냐? 빚이라고 하는, 돈을 내어서 갚지 못하는 이 빚. 빚인데 여러분, 점을 하나 찍으면 뭐가 되겠어요? 빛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 빚이 변하여 빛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빛이야말로 이 사람 생활에 환하게 비춰져요. 어쩌면 자기 생활에 이것 때문이 아니라 빛 때문에 살아가기가 너무너무 힘든 순간인데 빛의 환경을 하나님이 채워주시면서 환하게 비춰지는, 지금 당장이야 이 빛 때문에 고민하고 자기 아들들을 종으로 팔려가야 되는 이런 위기 속에 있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이 위기, 빛을 빛으로 바꿔 놓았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일 절 같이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일 절 시작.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선지자의 제자는 우리로 말하면 이제 전도사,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전도사님들, 그리고 이제 강도사님들, 목사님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 이제 신학교를 공부하고 있으니까 우리로 말하면 이제 전도사님 좀 되겠지요. 전도사님의 가정에 남편이 죽고 아내가 있습니다. 엘리사에게 찾아가서 그냥 좀 도와 다하게 하시고 최고의 하나님을 잘 경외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배를 귀중하게 여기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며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우리가 일터 위에 어려움이 없도록 도우시고 우리가 일할 때마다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농토에서 일할 때나 가축들을 돌아볼 때나 각각 처소에서 생업을 위하여 일할 때 하나님 항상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고 계시오니 주의 말씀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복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몫이요 빚을 갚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오늘도 이 몫을 위하여 열심히 살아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우리들을 돌봐주셔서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무척 힘드는 세상입니다. 가족도 뿔뿔이 흩어지고 또한 가족도 세상을 떠나가고 어떨 때는 이런 위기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빚진 인생이 되지 말고 하나님이 비춰주실 빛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어둠의 그림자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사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에게 찾아가서 자기에게 처해져 있는 모든 상황들을 다 이야기하고 해결책을 받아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의 가족들을 귀하게 돌봐주시고 공동체의 힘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 우리 마음속에 누려집니다. 하나님이여, 믿음으로 빈 그릇에 하나님이여 기름을 붓고 또 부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가정에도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의 가정에 빈 그릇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도들의 가정에 깨끗하고 큰 그릇 준비되어지게 하시고 기름이 모자라는 것이 아니라 기름을 담을 그릇이 없는 것을 깨닫고 기름이 그쳐지는 것처럼 주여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말씀과 위로와 평강의 복을 통하여 우리 아버지 영광 받으시옵소서. 마음이 불안한 자들이 있습니까? 주여 돌봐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 있는데 아직도 모자란 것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주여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너의 집에 무엇이 필요하냐 나에게 말하라고 말하던 선지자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집에 무엇이 필요한 것인지 내게 고하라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는지 주님은 말하라고 말합니다. 주여 우리 교회를 돌아봐 주옵소서. 아직도 우리에게는 빚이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성도들의 마음의 위로와 평강의 복을 주시고 어둠의 권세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빛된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물질의 복도 경제의 복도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남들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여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주님 앞에 찾아나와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발걸음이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도 똑바로 걷고 싶습니다. 내 다리에 힘도 주시고 무릎에 힘도 주시고 비틀비틀거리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똑바로 걸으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교회도 똑바로 걷고 싶은 자들도 있습니다. 나 자신부터라도 바른 믿음 생활하며 하나님 잘 공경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셔서 우리를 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각자의 심령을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의 정신과 영혼도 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은 믿음 주시고 믿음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부족한 것 있으면 주님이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말씀의 은혜 받고 하나님의 풍성한 기쁜 열매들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